말씀드립니다. 잠시 후 신랑 정주호 군과 신부 강민아 양의 예식이 시작될 예정이오니 밖에 계신 내빈 여러분들께서는 식장 안으로 들어오셔서 앞자리부터 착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랑 정주호 군의 사촌 동생인 전재민이라고 합니다. 만나 뵙게 돼서 진심으로 반갑습니다. 양가 어머님 입장. 신랑 입장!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신부 입장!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아, 아버님은 신랑을 따뜻하게 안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유월 뉴질랜드에서 인연으로 만나 칠 년이 넘는 시간을 함께하였고 지금 이 자리에서 부부가 되기 위해 소중한 분들 앞에 서 있습니다. 이 순간을 함께할 수 있는 건 당신이 나를 믿어주었기 때문입니다. 부부가 되는 것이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무겁게 느껴지는 순간이 찾아올지라도 당신과 함께라면 서로 대화하고 배려하면서 잘 헤쳐나갈 수 있을 거라 믿습니다. 이제 남편으로서 당신께 약속하고 싶은 건 정주호의 아내, 정시안의 엄마만이 아닌 강민아라는 사람으로 지금처럼 빛날 수 있도록 항상 옆에서 응원하고 지지하겠습니다. 이 자리까지 우리 두 사람을 키워주신 양가 부모님과 우리를 축복해 주시는 많은 분께 감사해 하면서 재미있게 살아봐요 우리. 사랑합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소중하게 여기는 것들이 비슷한 당신을 만나 일곱 번의 사계절을 함께 보내며 소중하고 행복한 순간들을 쌓아왔습니다. 힘들고 지치는 순간도 있었지만 늘 의지할 수 있게 곁을 지켜준 당신에게 고맙습니다. 지금껏 그래왔듯이 앞으로도 서로의 생각을 나누고 서로를 존중하고 배려하는 순간이 가득한 삶을 살아가고 싶습니다. 당신의 말에 물음표를 던지고 꼬투리를 잡는 사람이 아니라 당신의 말에 귀를 기울이고 느낌표로 기운을 북돋아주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언제나 나의 이야기를 마음으로 들어주고 응답해주는 당신, 사랑이라 부를 수 있는 사람이 당신이어서 행복합니다. 앞으로 잘 살아봅시다.
다음은 신랑 아버님께서 성혼 선언문을 낭독해 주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성혼 선언문. 바쁘신 일정을 뒤로하고 귀한 발걸음을 해주신 모든 하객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 인사드립니다.
이제 신랑 정주호군과 신부 강민아 양이 평생 고랑을 함께할 것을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두 사람이 서로 사랑하여 복의 연을 맺을 수 있게 해준 것에 대해 항상 고맙게 생각하고 자랑스럽게 여기며 어떠한 고난과 역경을 속에서도 지혜와 사랑으로 이겨내는 참된 부부가 되리라 믿습니다. 이에 이 혼이 원만하게 이루어졌음을 양가 친지와 하객 여러분 앞에 엄숙히 선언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유월 십일 정주호 아버지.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신부 아버지 강병윤입니다. 아, 먼저 귀중한 시간을 내어 우리 아이들의 결혼을 축하해 주시기 위해 참석해 주신 양가 친지 내빈 여러분께 깊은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또한 착실하고 듬직한 아들로 잘 키워서 제 가족과 인연을 맺게 해주신 사돈 네 분께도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사실 신랑 신부는 이 년 전 뉴질랜드에서 작은 결혼식을 거행했습니다. 엄중한 코로나 시기로 뉴질랜드 당국에서는 출입국을 모두 제한하여 애석하게도 양가 부모 모두 결혼식을 참석하지 못하고 이십여 명의 지인들만 초청하여 쓸쓸한 결혼식을 올려야 했습니다. 부모로서 그때 상황이 내내 마음 한구석에 안쓰러움으로 남아있었는데 오늘 이렇게 저희 아이들의 결혼을 축하해 주시기 위해 많은 분들이 함께해 주셔서 신랑 신부에게 큰 힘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오늘 주례 없는 결혼식에 양가를 대표하여 덕담하는 자리에 나오니 너무나 정신없고 떨리지만 신랑 신부에게 결혼 축하와 함께 몇 가지만 당부하고자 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딸 미나야, 아빠는 너희 둘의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하고 응원한단다. 너희에겐 시연이가 제일 소중하듯이 아빠 엄마에게는 내가 이 세상에서 무엇보다 귀하고 소중한 존재라는 걸 잊지 말고 지내라는 말을 제일 먼저 해주고 싶구나. 앞으로 살다 보면 좋은 일도 있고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생기겠지. 그럴 때일수록 서로를 믿으며 의지하고 슬기롭게 극복해 나갈 수 있는 현명한 부부가 되기를 바란다. 사랑하는 우리 사위 주호야, 내 딸이 좋은 반려자를 만나게 되어 더할 나위 없이 기쁘구나. 지난,
박수 부탁드립니다.
지난 이 년간 두 사람이 잘 지내는 모습을 보면서 앞으로도 서로 보듬어가며 잘 살 거라 아버지는 믿어 의심치 않는다. 부족한 부분이 있더라도 서로 상처 주는 말을 하지 말고 지금처럼 언제나 같은 편이 되어 화목한 부부가 되기를 바란다.
아, 결혼식 날 행복해 보이는 너희들의 모습을 보니 가슴 벅차고 정말 기쁘구나. 항상 서로를 존중하고 배려하면서 살아가길 바라고 매사에 긍정적인 마음가짐으로 행복하게 잘 지내면서 살아가기를 언제나 응원하마. 할아버지 할머니 심정으로 하나만 더 당부하자면 손자인 시안이가 크는 모습도 종종 봐야 하니까 한국에 좀 자주 나오길 바란다. 아프지 말고 건강하고 행복하게 잘 살아라. 너희들이 사랑과 노력으로 좋은 가정을 만들어 나갈 것임을 굳게 믿으며 한없는 사랑과 축하를 보낸다. 끝으로 지금 이 자리에 오기까지 고생한 나의 아내와 반듯한 아들로 훌륭하게 키워주신 사돈 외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이 자리를 빛내주신 하객 여러분들께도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이천이십삼 년 유월 십일 신부아버지 강경윤. 고맙습니다.
지친 하루가 가고 달빛 아래 두 사람 하나의 그림자 눈 감으면 잡힐 듯 아련한 행복이 아직 저기 있는데 상처 입은 마음은 너의 품마저 그늘을 드리워도 기억해줘. 아프도록 사랑하는 사람이 곁에 있다는 걸. 때로는 이 길이 멀게만 보여도 서글픈 마음에 눈물이 흘렀고 모든 일이 추억이 될 때까지 우리 두 사람 서로의 쉴 곳이 되어주리. 너와 함께 걸을 때 어디로 가야 할지 길이 보이지 않을 때 기억할게. 너 하나만으로 눈이 부시던 그날의 세상을 여전히 서툴고 또 부족하지만 언제까지나 네 곁에 있을게. 캄캄한 밤 길을 잃고 헤매도 우리 두 사람 서로의 등불이 되어주리. 먼 훗날 무지개 저 너머에 우리가 찾던 꿈 거기 없다 해도 그대와 나 함께 보내는 지금 이 시간들이 내겐 그보다 더 소중한 걸. 때로는 이 길이 멀게만 보여도 서글픈 마음에 눈물이 흘러도 모든 일이 추억이 될 때까지 우리 두 사람 서로의 쉴 곳이 되어 서툴고 또 부족하지만 언제까지나 곁에 있을게. 모진 바람 또다시 불어와도 우리 두 사람 저 거친 세월을 지나 가리. 결혼 축하드립니다.
신랑 신부 인사. 신랑 신부 인사.
신랑 신부 인사.
세상이란 게 제법 춥네요. 당신 안에서 살던 때보다 모자람 없이 주신 사랑이 과분하다는.
신랑 신부 행진! 하객 여러분들께서는 사진 촬영에 협조하여 주시고 필요한 장소는 일 층에 마련되어 있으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몇 분 정도 네 분 다 같이 오계세요? 세 분, 두 명? 그러면은 두 분 먼저 이쪽으로 올게요. 잠시만요.